전동칫솔 아무거나 사지 마세요. 지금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전동칫솔 BEST3 빠르게 알려드립니다. 고민노노. 첫째, 오랄비 배터리 전동칫솔 화이트. 가격 11,910원. 평점 4.5점. 간편한 배터리식으로 휴대성이 좋고 고속 좌우 회전으로 플라그 제거 효과가 우수함. 원형 칫솔모로 꼼꼼히 관리 가능하며 생활방수 기능이 있어 사용이 편리함. 둘째, 오아클리니 소프트 음파 전동칫솔 2세트. 가격 73,800원. 평점 4.5점. 음파 진동 기능으로 잇몸 손상을 줄이고 깊숙한 곳의 플라그를 효과적으로 제거. 15가지의 맞춤형 모드와 무선 충전 방식으로 편리하고 2개 세트로 더욱 경제적임. 셋째, 필립스 소닉케어 프로텍티브 클린 3.0 음파 전동칫솔 블랙 UV 에디션. 가격 129,510원. 평점 5점. 분당 31,000분의 음파 진동으로 잇몸 손상 없이 치아 사이 플라그를 효과적으로 제거. 충전기 일체형 UV 살균기와 휴대용 케이스, 혀클리너 등 다양한 제품이 함께 구성됨. 빠르고 합리적인 쇼핑 정보. 고민노노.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